기름종이 오일 컨트롤 페이퍼의 진실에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나야나님께서 피부가 뒤집어진 다음부터 종이형 기름종이를 씁니다 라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필름형 기름종이를 쓰셨는데 자꾸 이걸 쓰니까 피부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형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조금 더 피지를 흡수하는 능력은 떨어지는 편이지만 피부에 자극은 덜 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필름형 기름종이는 피지 흡수량은 좋지만 피부를 좀 자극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코 부분에 사용하면 전보다 번들거리는 게 덜 하죠. 근데 사용하고 나서 바로 로션 보습을 해주어야 할까요? 아니면 다음 클렌징 폼까지 기다렸다가 보습을 해야 될까요? 라고 하셨어요. 자, 질문에 답변을 드릴게요. 코가 이렇게 있습니다. 피지가 분비돼서 송골송골 이렇게 맺혔어요. 그래서 우리는 종이형 기름종이로 닦았습니다. 그래서 코가 이렇게 뽀송뽀송해진 상태예요. 그런데 여기에 로션을 바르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기름이 없어진 모공을 이 로션의 오일들이 채우게 됩니다. 채우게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우리가 제거한 기름과 똑같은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로션을 바르지 않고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나서 나중에 우리가 세안을 하면 다시 깨끗하게 이렇게 코가 유지될 수 있어요. 거기서 이제 건조하죠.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거기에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로션을 사용해 주시면 이렇게 수분도 채우고 유분도 채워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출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촉촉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폼 클렌징까지 기다렸다가 보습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름 종이를 우리가 사용하는 목적은 이러한 것들을 제거하기 위한 목적인데, 제거하고 나서 여기 다시 더 한다? 안 됩니다. 바로 패스하고 클렌징 하시고 나서 충분히 사용하셔도 늦지 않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는 기름 종이를 좀 덜 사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특히 필름형 좀 피부가 많이 자극을 받는 편이라 좀 덜 사용을 하고, 진짜 필요할 때는 이제 종이 기름 종이를 사용하고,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클렌징을 그냥 해버리는 겁니다. 클렌징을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해버리면 깨끗하게 피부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클렌징을 하는 방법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만약에 클렌징을 하지 못하는 이제 우리가 외출을 한 상황이나 이런 상황에서는 종이 타입의 기름 종이를 활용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